안녕하세요, 썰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작업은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이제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이제 본인이 스테빌리티 샤프트를 구매를 했고 샤프트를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팁에 맞는 사이즈의 커넥터를 찾지 못해서 저한테 이제 이거를 교체를 해달라 라고 이렇게 귀여운 <laughs> 네, 정성 가득한 편지와 함께 네, 보내주셨습니다. 저 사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일단 작업은 지금 스테빌리티 투어 샤프트인데 이미 커넥터 작업을 완료를 했어요. 이거를 그래서 한번 빼야 돼요. 예, 빼는 작업이랑, 그리고 이게 이제 스카티 델마 퍼터인데 여기 요 샤프트 팁 외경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이걸 제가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laughs> 한번 기억을 잘 살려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 그 팁 자체가 flare tip이거든요. Flare tip이라는 거는 샤프트 안에 어, 넥 안에 하나 더 이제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관처럼 얘가 쏙 들어가는 이제 팁을 flare tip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두께가 꽤 두껍구나. 첫 번째 이제 안으로는 이 flare tip, 기존 많이 상용되는 flare tip이죠. 이렇게 나팔 타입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넓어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를 이제 꽂고 이쪽을 커넥터로 이제 장착을 할 수 있게끔 이게 되는지 한번 볼 거예요. <laughs> 그러려면은 얘를 일단 빼봐야겠죠. 퍼터 샤프트 빼는 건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보여드릴게요. 일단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화기라든가 이렇게 안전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헤드를 분리를 해보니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때 요 팁을 제가 prepping을 해가지고 갈아냈었거든요. 아마 오늘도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분명히 됩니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기 때문에 꼭 성공을 해야 되는, 깔끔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얘는 지금 아마 삼칠공 이제 팁일 텐데 피팅을 아시는 분들은 제 이야기가 지금 되게 재밌게 들리시겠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 어, <laughs> 이 스테빌리티는 삼, 삼 오오 샤프트 요거를 끼웠기 때문에 요걸 한번 뺐다가 삼칠공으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작업이 오늘의 작업은 난이도가 조금 한 상, 상중 하중에 한 중상, 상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반 피팅샵에서는 많이 좀 작업을, 어, 꺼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요. 그래서 요 삼칠공 팁이고요. 저의 첫 번째 생각은, 어, 아까 전에 flare tip 샤프트를 쓰기보다는 여기를 이제 prepping 갈아낸 다음에 삼칠공이 쏙 들어갈 수 있게 작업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볼까요? 아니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요것도 어쨌든 간 갈아내야 되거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 flare tip 부분을, 어, 좀 깎아내야 돼요. 갈아내야 돼요. 갈아내서 여기 이제 얘가 구경이 조금 작아지게, 외경이 작아지게 한 다음에 저 flare tip 샤프트를 꽂든 아니면은, 어, 삼칠공 샤프트를 꽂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조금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음, 조금 prepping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도 그라인딩의 한 종류겠죠. 요 팁 부분을 위에 부분만 살짝 이제 날려서 요 flare tip 샤프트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아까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들어갔는데 지금은 좀 더 쏙 들어가죠. 확실히 엄청 두꺼워요. 이건 못해. 구경이 맞지 않는 커넥터가 장착되어 있는 stability 샤프트를, 어, 구경이 맞게 커넥터를 만들고 팁을 깎았어요. 팁을 깎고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이 커넥터를 제거를 한 뒤 다시 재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이야기만 들어도 복잡시렸죠? 이 stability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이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알루미늄에다가 그라파이트에다가 이제 샤프트 스틸 열을 잘못 가하거나 잘못 뽑게 되면은 여기 요 이제 그라파이트 요 본체 여기 부분이 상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좀, 음, 어려운 까다로운 <laughs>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좀 틀에서 좀 벗어나서 생각을 해야지 답이 나오더라고요. 항상 뭐 이건 이래, 뭐 이건 저래 라고 해서 하면은 결과 자체가 어, 결과도 안 나오기도 하고 결과까지 그냥 아예 그냥 새까맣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지금 헤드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좀 더 편하게 뺄 텐데 어떻게 빼면 좋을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을 커넥터 이 부분을 가열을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열이 가해져서 얘가 뽑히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뽑혀도 상관은 없지만 다시 끼면 되니까요. 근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가능하면 샤프트를 직접 가열을 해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 오. 샤프트 열을 가하게 되면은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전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제 열이 가해지면서 에폭시가 파괴가 됩니다. 여기까지 사실 좀 따뜻해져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럼 냄새가 이제 나요. 에폭시 타는 냄새. 에폭시가 파괴되는 냄새가 납니다. 헤드 물리기 물리고 바이스 그립을 이용을 해서 토전. 음. 음. 음.
굉장히 조심스럽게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와. 빠바바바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피터분들 중에 스테빌리티 샤프트 이렇게 편하게 빼면 됩니다 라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은 저에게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씨, 뺐어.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퍼터를 하나 어, 단순 조립이 아니고 그냥 진짜 깎고 돌리고 이런 이제 음, 드문 작업이네요. <laughs> 어, 아, 못 빼는 줄 알고 되게 걱정했는데 빠졌어. 어, 아까 전에 이제 깎아놓은 팁 부분에다가 에폭시 발라주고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샤프트 안에도 도포를 해줍니다. 그리고 장착. 한 번 더 꿍.
어, 플레어 팁 샤프트를 델마 퍼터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나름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만 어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걸 stability 샤프트를 장착을 해야 되니까 얘를 여기다 이렇게 쏙 넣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커팅을 해야겠죠. 이제 파이프 커팅기인데요. 저희 저는 이거를 자전거 그 핸들 자를 때 알게 됐는데 이거를 실제 골프 피팅에서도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간단해요. 이렇게 이제 돌리고, 그래서 집에서 그라인더를 놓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이렇게 뭐 실톱이나 줄톱 이런 거보다는 파이프 커팅기로 어, 커팅을 하면은 좀 더 어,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커팅한 커넥터를 만든 거죠. 커넥터를 만들어서 놓고 이 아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에 좋아. 이 정도면은 아주 잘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아주 좋아.
어, 역시 이제 이게 아, 안 돼. 이 로고가 up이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안 보이게 다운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 보내주신 분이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모르겠네. 저는 무조건 로고 다운. 네. 저는 로고 다운입니다. 셋업이라든가 이렇게 했을 때 좀 부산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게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착시 효과도 이제 없앨 겸 해서 로고는 항상 좀 다운으로 하시는 거를 저는 권유를 좀 하는 편입니다. 네, 이제 다 장착이 됐고요. 이제 이거를 고객님이 주문하신 사이즈인 삼십사 인치 맞춰가지고 커팅을 하겠습니다. 보내주신 그립을 장착합니다.
오케이. 스테빌리티 퍼터 샤프트 팁 구경이 삼구공인 어, 스카티 델마 퍼터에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하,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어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요 삼구공에 맞는 요 내경이 아니거든요, 스테빌리티 샤프트가. 그래서 이제 flare tip, 나팔 모양으로 위에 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flare tip 샤프트를 장착을 하고, 그리고 그 flare 샤프트를 커넥터로 쓰기 위해서 다시 커팅을 하고, 기존의 스테빌리티에 껴져 있던 샤프트는 빼고, 그리고 이 flare tip 커넥터에다가 다시 샤프트를 장착을 한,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laughs> 반복한 어, 좀 까다로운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작업은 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됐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는 분이 만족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